이 거리를 함께 걸었고 여기에 앉아있고 아직 이 광장에 나오지 못했지만 자기의 일터에서 자기의 지옥이 된 그 집에서 그 어딘가에서 우리의 이야기를 함께 귀 기울이고 있을 거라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이 광장 윤석열 탄핵을 외치면서 수백만 명의 시민들과 함께 가득 채웠던 광장입니다. 혹시 느껴지십니까? 지금 우리 앉아있는 곁에 저는 윤석열 퇴진을 외쳤던 그 시민들의 목소리도 결국 우리와 함께 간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전세 사기 피해 결코 우리의 책임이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전세 사기 누구의 책임입니까? 국가의 책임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구호 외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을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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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진하라!
그 사람들이 진짜 동화 속에
전세 사기 특별법 개정 거부권 행사했다! 윤석열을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전세 사기 공범 건들고 전세 사기범들을 엄벌하겠다더니 다 풀어주고 앉아있는 윤석열 정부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전세 사기 피해자들을 만나주지도 않더니 개발이익에 눈 투기사회, 투식, 투기사회 지속하는 윤석열들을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여러분,
그러한 학생들의 위기는 고스란히 교사의 위기로 이어져 이러한 문제를 감당하지 못하는 교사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건도 발생하였습니다. 다양한 위기상황에 놓인 학생들, 특히 소수자 학생들의 취약함을 보호하고 지원하는 실질적인 재정을 확보하여 함께 학생을 돌볼 수 있는 동료가 있을 때 교사들은 이러한 위기를
우리 사회의 현재 그리고 미래의 시대 청년과 청소년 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사이다처럼 시원한 발언해주신 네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함께 우리도 마음 모아 구호를 쳐보겠습니다. 윤석열을 파면하고 교육, 교육 불평등 실현하자! 경쟁교육 파격하고 청소년 성장이 평등한 세상 보장하라!
네, 다음은 성평등 주제로 발표하겠습니다. 윤석열 퇴진 즉각, 즉각 퇴진 사회대개혁 비상행동에서 사회대개혁 특별위원회를 만들어서 전국의 전문가들과 활동가들이 모여서 백 개의 의제를 만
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회대개혁
네, 더 가까이 만나보고 싶어서 무대 앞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어느 세 가지 상황 잘 들었습니까? 수고해 주셨습니다.
마지막 한 번 더 크게!
네, 정말 가슴이 뜨거워지는 멋진 무대였습니다. 수고해주신 안치환님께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자리 정돈해주시면 다음 분 모시고 발언 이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리가 정돈되는 동안 알려드리면 이 내란 국면에서 만드셨다는 안치환님의 마지막 곡은 제목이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였습니다. 네, 여러분 안전에 유의하시면서 자리 정돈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네, 다음으로 발언 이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국회 내란국조특위에서 맹활약하고 계시는 김병주 최고위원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역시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네. 윤석열을 끝장내러 나왔습니다. 육군대장 출신 일당백 최고위원 김병주 여러분께 인사 올립니다. 충성! 자고, 일, 자고 일어나면은 선진국이었던 나라가 윤석열 정권 이후 자고 일어나면은 후진국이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십이삼 비상계엄 이후 자고 일어나니까 내란국이 되었다는 자주 섞인 유행어가 돌고 있습니다. 국격이 하루아침에 무너졌습니다. 민주주의가 파탄나고 경제가 무너졌습니다. 십이삼 비상계엄은 너무나, 너무나 중대한 헌법 위반이고 법률 위반이고 친위 쿠데타이며 내란입니다.
이 계엄, 지난 팔월에 저는 경고했습니다. 충암파가 계엄 민주당을 향해서 음모다, 공작이다. 지금 비상계엄이 십이월 삼일 일어났습니다. 하루아침에 우리 후계자 누굽니까? 후계자 누굽니까? 후계자까지 독재로 간다면은 우리 아들딸까지 군사 독재, 독재자 통치하에서 신음하고 자유를 누리지 못했을 겁니다. 너무나 끔찍하지 않습니까? 오늘 이렇게 제가 와서 연설할 수 있는 것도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십이월 삼일 날 여의도로 와주시지 않았다면 내란은 성공했을 겁니다. 여의도로 수만 명의 젊은이들이, 수만 명의 시민들이 누굽니까? 후계자 누굽니까? 후계자까지 독재로 간다면 우리 아들딸까지 군사 독재, 독재자 통치하에서 신음하고 자유를 누리지 못했을 겁니다. 너무나 끔찍하지 않습니까? 오늘 이렇게 제가 와서 연설할 수 있는 것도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십이월 삼일 날 여의도로 와주시지 않았다면 내란은 성공했을 겁니다. 여의도로 수만 명의 젊은이들이, 수만 명의 시민들이 스스로 자부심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아직 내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내란은 진행형입니다. 윤석열을 파면하고 내란의 잔장들을 발본색원.
오늘은 십이 삼 비상계엄 사태가 발생한 지 팔십이 일째 되는 날입니다. 지난 팔십여 일간을 하루를 어떻게 보냈는지 모를 정도로 지났지만 윤석열은 여전히 국민의힘 일 호당은 뭡니까? 어느 징계도 받지 않았습니다. 군대를 동원해 국회와 선관위를 침탈하고 정치인
비상계엄으로 지디피 육조 삼천억이 날아갔는데 내란을 옹호하고 윤석열을 지키자고
떠들고 있습니다. 국민이 죽든 말든 나라가 망하든 말든 관심이 없습니다. 테러와 폭동이 난무하는 불법천지 생지옥에서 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파면은 끝이, 끝이 아닙니다. 헌정 질서와 민주주의를 수호하는 우리의 투쟁은 계속 되어야 합니다. 다시는 민주주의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 다시는 극우다. 함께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내란 동조 극우정당 국민의힘 심판하자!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께서도 무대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자단 여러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어, 보좌진 여러분, 우리 유튜버 여러분은 잠시 뒤에 따로 모시겠습니다.
더불어 더불어 민주당 국민과 더불어 기쁨도 슬픔도 함께 더 민주 더불어 더불어 민주당 국민과 더불어
네, 오셨으니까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두 손을 맞잡고 힘차게 들어주십시오. 국민과 당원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마지막 순서로 포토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국민과 더불어 당신의 선택은 오직
네, 윤석열을 파면하라 글자를 나눠 드리고 있고요. 우리 국민과 당원 여러분께서도 윤석열을 파면하라라는 글자가 앞으로 보이게 피켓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윤석열과 그 내란 일당을 향해 힘차게 외치겠습니다. 내란 속에 윤석열을 파면하라! 헌정 파괴 극우 세력 규탄한다! 내란 동조 국민의힘 심판하자! 네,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파면하라! 헌정 파괴 극우 세력 규탄한다! 내란 동조 국민의힘 심판하자! 네, 감사합니다. 지도 광화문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모두 안전에 유의하시기
계엄으로 지디피 육조 삼천억이 날아갔는데 내란을 옹호하고 윤석열을 지키자고 떠들고 있습니다. 국민이 죽든 말든 나라가 망하든 말든 관심이 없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내란 동조 극우정당 국민의힘 심판하자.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자단 여러분께서도 무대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자단 여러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어, 보좌진 여러분, 우리 유튜버 여러분은 잠시 뒤에 따로 모시겠습니다.
더불어 더불어민주당 국민과 더불어 기쁨도 슬픔도 함께 더 민주 더불어 더불어민주당 국민과 더불어
네, 오셨으니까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두 손을 맞잡고 힘차게 들어주십시오. 국민과 당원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마지막 순서로 포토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국민과 더불어 당신의 선택은 오직
네, 윤석열을 파면하라 글자를 나눠 드리고 있고요. 우리 국민과 당원 여러분께서도 윤석열을 파면하라라는 글자가 앞으로 보이게 피켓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윤석열과 그 내란 일당을 향해 힘차게 외치겠습니다. 내란 속에 윤석열을 파면하라! 헌정 파괴 극우 세력 규탄한다! 내란 동조 국민의힘 심판하자! 네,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내란 속에 윤석열을 파면하라! 네, 감사합니다. 지도부께서는 다시 무동의 집회 장소인 광화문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윤석열을!